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바이러스월드에서 이제 자동으로 경험치가 쌓이는 아이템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스터라는 아이템인데 자세한 건 뒤쪽에 나오니까 설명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가격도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모바일로 진행을 했고 바이러스월드 점 오알지라고 쳐서 들어오시면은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 연결을 하셨으면은 자기 좀비가 보이실 겁니다. 자기 좀비가 나오면은 연결이 당연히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단에 보이시는 도핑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좀비를 추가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올 텐데 여기서 부스터라는 아이템을 클릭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구매 가격이 천 제트브이티니까 생각보다 가격이 꽤 많이 나갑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당 좀비에게 부스터를 사용하겠다는 뭐 그런 식으로 화면이 보여지고, 아래로 좀 내려가 보시면은 도핑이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도핑을 눌러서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터보, 하이브리드, 에코 모드, 그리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모드인데 일단 계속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고, 변경할 때마다 추가적으로 가스비가 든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 퍼센트랑 여기 맨 아래쪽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체크한 부분만 보시면 되고, 아, 터보 모드부터 보겠습니다. 터보 모드는 백 퍼센트 채굴률을 사용해서 하루에 이만큼씩 경험치를 올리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보시면 오십 퍼센트 사용해서 팔십이, 에코 모드는 십 퍼센트 채굴률을 이용해서 경험치를 받아가겠다, 이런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아마 레벨마다 다를 겁니다. 자기 채굴 퍼센트 게이지이기 때문에 다 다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모드를 했습니다. Apply 눌러서 부스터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이때도 가스비가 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완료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타입의 부스터인지 표시가 되고, 나중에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toggle 버튼이 생긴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로 했고 하루에 팔십이 경험치를 얻으니까 계산해 보면은 대충 삼만 개가 남았다고 치고 팔십이로 나눴을 때 삼백육십오 일 걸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경험치가 이십구 퍼센트인데 불구하고 채굴률을 오십 퍼센트 깎인 상태에서 일 년 정도를 돌려야 레벨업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잘 생각하셔서 판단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